결혼하기 오 일 전이면 진짜 정신없을 때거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직접 만나서.
설백님 어떻게 알아요? 결혼해봤어요?
이 돌싱이다.
내가 무슨 돌싱이야!
유경험자예요?
아니요? 저 무경험자예요. 아직 안 해봤어요.
의심되는데 살짝?
뭘 의심이 돼!
그러면 반대로 설백님 결혼 못할 것 같다고 얘기하면은 조금 이제 좋은 건가?
못할 것 같다라는 건 앞으로도 못할 것 같다라는 미래 예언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기분이 상하는 게 아닐까요?
네. 설백님 양자택일 결혼 못할 것 같다 vs 이미 결혼했던 돌싱이다.
에이.
이게 둘 중 하나 선택해보세요.
<laughs> 둘 다
돌싱 vs 가망 없음.
딱 하나만, 딱 하나만.
선택하기 싫은데?
돌싱 할래, 도태할래?
꼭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돼?
구독 좀 해줘요. 반갑다.
똘복이 hi.
Hi hi.
밥 먹냐?
밥 먹었지. 나 김치 만둣국 먹었어.
오,
김만국.
응.
든든하이.
설빈 뭐 먹었어?
안 먹었어 아직.
이놈의 새끼 이거.
나
굶어 죽어 그냥.
응, 죽어 죽어 그냥.
아니 저녁 원래 방송 끝나고 먹음.
죽어 죽어 빨리 죽어.
저 방금 간식으로 레몬 샤베트 오십 그램 먹었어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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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왜 죽으래?
빨리 죽어. 죽은 김에 가서 술 먹게.
야! <laughs> 그게 중요한 거야? 말이 너무 심하네.
아 맞다. 설백님 저 목 상태 안 좋은 거 알아요?
그 성대 결절 일 번 했던 목?
여기서 조금만 더 무리하면은 성대 결절 올 수도 있다고 의사 선생님이 말 좀 적게 하래요.
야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사람 신체 중에 가장 늦게 늙는 게 목소리라고 하잖아.
맞아.
오.
너는 근데 방송한 지 십 년이 넘었지. 솔직히 네 목소리 이제 질릴만 하거든?
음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!
나보다 목 많이 쓰는 가수들도 목 잘 안 상해.
아니, 그 사람들은 기술적으로 사용하는 거잖아.
나도 기술적으로 쓰는 건데?
지랄, 너, 막 맨날 이딴 소리 내니까 당연히 목이 갈리지.
아니야, 나 저것 때문에 그래. 피부과 약 먹는데 성대가 말라가지고 그때 한번 좀 많이 갈려서.
맞아.
음.
피부과약이 유분 마르게 하면서 수분까지 싹 말라가지고 안 좋긴 해.
그래서 성대가 좀 말랐대요.
물 많이 마셔야 돼, 그러면.
피곤하게 산다.
의사 선생님이 하루에 물 한 이 리터쯤 마셔야 된다 그랬거든요.
응.
근데 물 하루에 한 오백 밀리리터도 안 마시고 그러니까 이게 많이 건조했나 봐, 목도.
물을 오백 밀리리터도 안 마신다고? 물 대신 콜라 먹는 거 아니야?
음. 아니, 수분 섭취 자체를 잘 안 해요.
그러면. <gasps> 안 돼. 진짜 의무적으로 마셔야 돼.
아, 근데 밥 먹을 때 많이 마셔요.
보통 반대어야 하는 거 아닌가?
나랑 되게 비슷한데 준가?
생수를 먹어야 되잖아 원래. 그냥 내가 뜨겁고 매운 걸 못 먹어서 빨리빨리 삼키려고 계속 물 마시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됐네.
응. 그러면 뜨겁고 맵지 않은 음식을 주로 식사하시는 건 어때요?
그럼 음식이 맛이 없잖아요. 다 식어 있는데.
그런가? 나는 미지근해도 먹는데.
그거 아니더라도 그냥 입에 음식 남아있으면은 목 막히는 느낌이라 좀 싫어하긴 해요.
음.
제가 입에 이물감 남아있는 걸 개 싫어해서.
음. 약간 밥 먹을 때 국이 꼭 있어야 되는 스타일?
나이 드니까 그건 꼭 있으면 좋겠던데.
<laughs>
뭐냐 저기 팔월이나 구월 중에 한번 사람들 모여가지고 만날 것 같던데.
팔월이나 구월?
픽셀?
저희 형 청첩장 준다고 저희 형이 그런 얘기하는 것 같던데요.
아.
그냥 톡으로 보내라고 하시고.
나도 모바일로 주셔도 되는데 여름이라 너무 나가기가 좀.
근데 그냥 그래서 곰파님은 언제 오신대?
그러게. 십이 분 안에 뛰어오신다고 하셨는데.
사장님 저 결혼 날짜 나오셨어?
우리 형?
아, 그러니까 청첩장을 돌리는 거겠구나.
그렇겠지.
몰라, 나도 정확히 안 물어봤어.
그럼 좀, 좀 겨울철에 하시면 안 되나? 시원하게.
형 청첩장은 결혼을 하는 날에 주는 게 아니야 형.
<laughs>
나 얼마 전에 친구 결혼식 갔다 왔는데 내가 너무 늦게 나간 거긴 한데 나도 한 오 일 전에 받았어.
어? 그건 진짜 직전에 준 건데?
많이 늦었는데.
내 이름 써놨더라고 구석에다가. 내 거 따로 빼놨나 봐. <laughs> 안 나오니까.
그 정도면은 똘복이가 늦게 나간 게 맞는 게 이게 결혼하기 오 일 전이면 진짜 정신없을 때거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직접 만나서 그냥 주변에 결혼한 친구 있으니까.
설백님 어떻게 알아요? 결혼해봤어요?
이 새끼 돌싱이다.
내가 무슨 돌싱이야!
유경험자예요?
아니요? 저 무경험자예요. 아직 안 해봤어요. <laughs> 뭘 의심이 돼!
의심되는데 살짝?
나 딱 보면 그냥 미혼자잖아. <laughs>
그건 모르겠는데.
사람을 딱 봐서 어떻게 하나.
아니 어딜 봐서 내가 결혼을 한 사람 같아.
그러면 반대로 설백님 결혼 못할 것 같다고 얘기하면은 조금 이제 좋은 건가?
못할 것 같다라는 건 앞으로도 못할 것 같다라는 미래 예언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기분이 상하는 게 아닐까요?
네. 설백님 양자택일 결혼 못할 것 같다 vs 이미 결혼했던 돌싱이다.
에이.
이게 둘 중 하나 선택해보세요.
<laughs> 둘 다
돌싱 vs 가망 없음.
딱 하나만, 딱 하나만.
선택하기 싫은데?
돌싱 할래 도태할래.
꼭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돼? 아, 건판이 오셨다.
딱 하나만, 딱 하나만.
Hi.
안녕하세요. 아.
곰파님 지금 설백님이랑 되게 중대한 토론 중이었거든요?
네. 어 그러면 조용히 듣고 있을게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네, 그래서 설백님 어떤 게 더 나아요?
아, 돌싱인 거는 뭔가 문제 있어서 이혼당한 것 같잖아, 이미지가.
평가받기에.
그럼 지금 모든 돌싱 어?
<laughs>
어 그래. 야, 요즘에 이혼은 그렇게 큰 빅 이벤트가 아니여.
아니, 아니.
그러니까 그러면은 설백님 살짝 그쪽에 본인이 좀 더 가깝다는 의견인 거네요?
나를 투영했을 때. 음. 그쵸. 아무래도 저 결혼 생활 잘할 수 있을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내가 결혼하고 잘 살 수 있을까? 다른 생명체와 함께?
생명체까지.
<laughs>
보통 반려자를 저 생명체라고 표현을 하나? 반려동물도 아니고 씨발.
생명체나 반려자나 일단 살아있는 건 똑같으니까.
어렵긴 할 것 같아.
그럼 곰파님은요? 뭐가 좋아요?
야, 이 새끼야, 곰파님은 씨.
아니 저는 왜요?
아니 궁금하잖아.
제가 뭐요?
물어보는 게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여쭤볼까요?
그래.
아니 그 질문이 뭐였죠?
사람들이 자기 돌싱으로 오해하기 vs 평생 결혼 못할 것 같다라는 사람으로 오해하기 어떤 게 더 좋아요?
뭐 돌싱으로 오해하거나 못할 것 같으나 다른 사람들 생각이고 저는 뭐 아니지 않나요?
대외적으로 비춰진다는 거잖아.
예.
본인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잖아요.
음.
아.
어느 쪽으로 비춰지고 싶은가?
본인은 어느 쪽으로 비춰져도 신경 안 쓰인다 이런 스탠스이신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제가 이제부터 백곰파님한테 돌싱녀라고 부를게요.
어?
<laughs>
이건 완전 날조잖아요.
어쩌라고 돌싱녀야.
그럼 돌싱나무로 해 드릴까요?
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돌싱이라는 거는 한번 결혼을 했던 사람인 거잖아.
예.
그러니까 똘복이 형한테는 칭호예요.
예예. 어?
업적 딴 거 아니야 이미 한번? 누군가한테 최고의 여자, 최고의 남자였기 때문에 그 칭호를 얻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.
아닐 수도 있어요.
음...
음.
어지러운 세상이긴 하니.
형은 사기친 거지.
<laughs> 사기.
자연스럽게 사유는 나한테 있는 거네?
그치.
<laughs>
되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네요. 좋은 쪽도 있잖아요.
똘복이 형 생각했을 때 저거잖아. 뭐라 해야 될까? 형을 받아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못 참았단 거니까.
아 상대가 도망간 거.
귀책 사유.
본인이 도망간 게 아니고.
네.
그거에 따라서 갈리긴 하겠다. 엄청 크게 갈리겠네 그게.
어.
음.
음.
우리 근데 대화 수준 되게 고급스럽네.
진우님, 진우님은요? 둘 중에 오해 받는다면 뭐가 더 나아요?
근데 뭐 지금도
쟤는 못해 그냥. 뭘 물어봐 못해. 이거는 정해진 거야. 자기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 부분은. 어.
아니, 뭐 어차피 저러고 있는데.
맞긴 해.
잠깐만, 그렇긴 해라고 했어요 방금 곰파님?
그건 아니고 맞긴 해라고 했습니다.
아니야.
어떤 게 맞다는 거예요? 근데 혹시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?
그래도
제가
잠깐만.
다른 단어잖아요. <laughs>
맞, 맞다고 표현한 누구 말에 공감한 거예요?
의미는 같잖아.
어.
아 됐어. 야 곰파님 난 뭔 말인지 다 이해했어. 됐어 그만 얘기해. 귀찮잖아.
아이 그럼요, 그럼요. 그게 그거예요. 맞아요 그거. 제가 생각한 게.
<laughs>
아니 일을 너무 좋아하잖아.
나랑 생각이 똑같지?
예예예. 그거예요.
아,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똘복님 생각하는.
어.
예예예예. 진우님은 너무 일을 심하게 해요.
말 되게 돌려서 잘한다. 나랑 같은 생각했다고 하면서.
그래도 저는 별로 안 친하잖아요.
아, 좀, 빨리 좀만 더 친해져봐. 같이 팰 수 있을 것 같은데 각 나오는데?
아니 저도 그러고 싶은 저도 그러고 싶은데 자꾸 각을 안 내줘요 진우님이.
나 지금 두, 한 번에 두 번 맞았는데? 곰... 예. 존나게 패놓고 지금 안 친하다고 선 긋고 지금 자기 때리지 말라고 무빙 치는 거예요?
각 안 준 건 당신이 안 준 것 같은데 지금?
원투펀치 어퍼컷 당했는데?
아니에요. 저는 열려있는 사람이에요.
파이팅 존나게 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오해예요.
열려있는 사람이에요로 가스라이팅까지. 어? 내가 이상한 건가 그러면? <laughs> 어, 오.
<laughs>
곰파님 진짜 무섭다.
백곰파 이거 돌싱이다. 귀책사유 본인한테 있어 내가 봤을 때. <laughs> 가스라이팅에 지쳐서 떨어져 나갔어.
이미 견적을 냈구나 똘복이 형.
음, 나 각 봤다.
저 사람이랑은 친해지면 안 되겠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예.
죄송한데 곰파님, 똘복이 형이랑 친해지는 건 곰파님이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.
예. 아 저 사람이 선택하는 거예요?
저 사람이 자기랑 그냥 친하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말을 함부로 하는 거라서 곰파님의 선택과는 상관이 없습니다.
그러니까 나 조금 서운하네.
아.
나 오늘 안 할래 방송.
거, 거기까지 가는 거야?
박수 친 새끼 누구냐 근데? <laughs>
<laughs> 나 아니야.
진우님 박수를 그렇게 치시면 어떡해요?
아니 그 곰파님, 곰파님이 박수 쳤잖아요.
아니 방금 전에 진우님 그 전등이 깜빡깜빡거렸는데 무슨 소리예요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제 건 잡음 제거예요. 안 들려요.
네가 박수 쳤잖아!
증거 있냐고요. 증거 갖고 오세요.
<laughs>
곰파님 지금 방송 중이죠?
어 예.
기다려봐요. 곰파님 그 손 움직였나 볼게요 제가.
어?
아 맞네.
안 쳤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볼 수 있네. <laughs>
아.
곰파님 그 손 트래킹이 손가락 하나도 다 잡아요? 하나하나씩?
네. 하나하나 다 잡기는 하는데 Fuck you.
와 fuck you 해봐.
똘복님 맛있게 드세요.
어?
예?
아니 식사하셨어요?
어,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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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정교하게 된다. 신기하네. 어디까지 표현이 될까? 그 손가락 욕 중에 검지랑 중지 사이에 엄지 넣는 거 그거 알아요? 그거 해봐요.
자 그러면 슬슬 게임 할까요?
어 네.
네.
<laughs> 네.
네.
좋아요.
아, 저건, 저건 뚫린다. 저건 뚫린다. 안 된다.
사실 곰파님 해보고 있었어요?
아 시도는 해 봤는데 안 되네요. <laughs>
아니 근데 이거 공포 게임이에요, 진우님?
예?
네.
어?
똘복이 형은 자기가 트레일러 보고 물어보던데.
아야, 안 죽어. 아유, 참. 내가 다 검수했어. 공포라기보단 미스터리 쪽에 가까운 그런 분위기였어.
음. 아이 그 정도면 뭐.
그런데 모은 멤버가 설백 백곰파? 음, 이거 비명 맛있게 가져가겠다는 거 아닌가?
아 오해하지 마세요. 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요.
아 그런 건가요?
아. 제일 한가한 사람들로다가
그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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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난 확실히 그냥 매사 한가하긴 해.
예? 일은 하세요?
지금 우리 같이 일하고 있지 않아요?
아.
똘복아!
똘복아.
화나셨어요 혹시?
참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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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난 게 아니라 같이 일하고 있는데 질문이 이상하잖아!
불편하세요? 그냥 한번 물어볼 수 있잖아요. 사람이 좀 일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물어본 거지 뭐. 굉장히 예민하시네요.
또 가스라이팅 나왔네, 근데?
예민한 사람 만들어 버리셨는데?
방금은 진짜 예민하셨잖아요.
아니, 버릇이다, 버릇 이거.
<laughs> 그럼 그냥 아는 채로 가스라이팅 당해주세요 그냥.
에이.
네.
<laughs> 와, 이제 대놓고.
<laughs>
내가 이상한 건가? 난 이상해.
어, 아무튼 여러분 서버
<laughs>
아니야, 똘복아.
만들겠습니다.
예민하네.
이상한 거 아니야.
또 예민하대. 미쳤지?
아 이제 시작하나요?
아니 들어오라고 씨.
<laughs> 아 초대해 주세요.